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2월 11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수요일인 만큼 스피드 훈련을 할 예정이고요. 2km는 조깅을 하고 3km는 스피드를 올려서 달려볼까 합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쾌적합니다. 어제 기준으로 경주대회까지 약 130일 정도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 잘 해가지고 경주 때 315로 완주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과연 할 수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는데 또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? 그때 안 되면 제마도 있고 동마도 있고 준비 잘해서 내년에 또 하면 되니까 후회하지 않게 준비 열심히 해서 부상 없이 준비하는 게 저의 요번 플랜입니다. 130일이 길기도 하지만 또 짧기도 해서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3km 도와줄 친구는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프로 3입니다. 여기 탄성도 좋고 착화감도 나쁘지 않고 장거리, 단거리 안성맞춤으로 할 수 있어서 오늘 단거리에 이 친구를 신고 나왔습니다. 현재 2km 돌파했고요. 2km 페이스는 6분 10초입니다. 3km TT 출발합니다. 가자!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3km 중 1.5km 돌파했습니다. 페이스는 410 화이팅! 완주했습니다. 페이스는 3분 54초. 와, 카메라로 촬영할 수 있는 스피드가 아니었어요. 아, 숨 좀 고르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제야 호흡이 좀 안정화가 됐습니다. 처음 해보는 건데요. 페이스는 354 페이스로 끝났고 소요 시간은 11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안 하던 훈련을 하려고 하니까 힘들기도 합니다. 매주 해서 조금 조금씩 초를 줄이는 작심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1km까지는 3, 4, 0, 3, 5, 0으로 쭉 밀었는데 두 번째 2km는 4km로 쳐졌고 3km 때는 4, 2로 막 4, 2, 0 다시 이 악물고 당겨서 또 막 한 4, 0, 0 이렇게 해서 평패가 3, 5, 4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3km는 큰 부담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만약 제가 도중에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스톱해서 또 조깅으로 이 삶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달리다 보면 아, 안 좋다? 좋다? 이럴 때가 있거든요. 그때 그냥 무리하지 마시고 쉴 땐 쉬시고 할 땐 또 하고 이렇게 하면 running 라이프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